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서산 별마을의 사진을 이용해서 luminar4 간편 AI 보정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luminar4를 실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luminar4를 실행시키신 뒤 메인 화면을 보시면 왼쪽 맨 위에 플러스 모양의 버튼이 확인되실 텐데요. 여기를 클릭하시면 단일 이미지 편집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해당 버튼을 클릭해서 편집할 이미지를 가져와 주시면 되는데 하늘이 보이는 풍경 사진을 챙겨오셔야 해요. 저는 서산 외곽의 면단 위를 돌아다니다가 별마을을 발견해서 찍어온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죠. 이 공원 같은 마을은 신기한 분위기를 가진 조용한 체험 공간이라 할 수 있는데요. 보도블록이나 건축물, 수도가를 보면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마을인 것 같지만 공공화장실 및 조경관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장소입니다. 어쨌든 사진을 불러오셨다면 luminar4의 오른쪽 탭이 편집 탭으로 넘어가 있을 텐데요. 편집 탭의 맨 오른쪽을 보시면 기능별 카테고리 아이콘이 확인되실 겁니다. 오늘은 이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주요 도구 카테고리만 사용하시면 돼요. 주요 도구 카테고리를 열으신 뒤 왼쪽에 있는 tool 중에 AI Enhance tool을 선택해줍니다. 이 tool에는 AI Accent와 AI Sky Enhancer 두 개 기능이 있는데요. 여러분이 할 일은 그냥 두 개 모두 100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럼 AI가 알아서 사진의 하늘과 풍경에 보정 작업을 하게 되죠. 이 과정에서 사진의 색감이 어색해진다 싶으면 Accent와 Sky Enhancer를 조금씩 낮춰주시면 됩니다. 순식간에 보정을 모두 마쳤으니 남은 것은 저장이네요. 왼쪽 위에 있는 파일 메뉴를 여신 뒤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. 그럼 이미지 내보내기 대화 상자가 열리니까 저장 경로와 파일 형식을 고르신 뒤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. 내보내기를 마치셨으면 편집 전후의 사진을 비교해보시면 되죠. 다음 시간에는 다른 사진을 가지고 luminar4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luminar4 간편 AI 보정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CUBE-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